오, 귀여운데?
어, 어머. 어, 나 소름 돋았어. 마지막에 그 안녕하세요. 유튜브 하는 달청입니다.
안녕하세요. 딜러하는 비제이 방지요.
안녕, 지안이에요.
안녕하세요, 민정입니다. 우!
반갑습니다. 원래 근데 네 명이서 했는데 오랜만에 클래식으로 이 대이 컨셉으로 오랜만에 찍어보는데
나는 색다른데요?
조금 더 낮은 텐션으로. <laughs>
이게 편하면 이대로 갈게요. 난 전 팀
가끔씩 뭐 파트너만 조금씩 바꿔갖고 뭐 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
오디오 다 겹치게 계속 얘기해야지.
언젠 안 그랬냐고.
품절.
언젠 안 그랬.
우리 넷만 하고 끝냈으면 좋겠어.
이거 편집하지 말아요.
가면라이더 콘텐츠 메인 주제 하기 전에 보여줄 가면라이더 캐릭터가 먼저 있습니다.
오! 왜요 갑자기?
기억나요?
가면라이더 머츠는 가츠!
<laughs>
기츠!
기츠 기츠 기츠.
어, 맞아.
오. <laughs> 기츠 기츠 가츠 기치 그거.
나 그거 다시 집에서 해봤잖아.
맞아.
<laughs> 나도 나도 나도.
요번에 최근에 에피소드 중에 최종폼 나오는 에피소드가 나왔거든요. 개인적으로 이거 꼭 보여줘야 되는 최종폼이 나왔기 때문에 좀 따로 가져왔어요. 그래서
오!
오, 예쁘다.
괜찮은데?
<laughs> 흰둥이가 돼서 돌아왔네요. <laughs> 근데 이거 움직일 때 보면 좀 예쁠 것 같긴 해.
이것도 망토가 있네.
하얀색이 많아서.
하얀색이어서.
걔 생각나는데 그 포켓몬스터의 아 약간 그, 그런 느낌, 아, 그런 느낌이에요.
아, 식스테일? 나인테일?
저는 구미호.
아까 기츠 나인이라 그랬잖아요. 구미호 아니야, 구미호. 어? 구, 어 맞지 맞지 맞지. 구미호. 이 나인 딱 듣자마자 내가 구미호를 생각했거든요.
모티프 구미호예요.
뭘요? 아
이러면 편집이 안 되는데?
아, 구미호!
근데 무릎이랑 발목에는 왜 밑으로 가는 세모가 있는 거죠?
무릎을 잘 꿇나 보지 뭐.
아.
<laughs> 어.
아 솔직히 지금은 별로 제 스타일은 아닌데 움직이면은 예쁠 것 같아서 기대는 된다.
아,
깔끔해요. 근데 왜 화이트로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제 왼손 기준으로 저게 뭔가 능력이 하나가 있나 봐요.
이 능력은 뭘까요?
팔찌 같은 게 약간 스파이더맨 같은 게.
분신술.
아니야.
구미호잖아.
아니요.
어? 목숨이 여러 개?
어?
땡.
아기, 아기 여우들이 나오는 거야.
아 약간 펫처럼?
팬처럼.
펫처럼?
일단 힌트 드릴게요.
어, 혹시 턱! 가면?
아니, 됐어, 씨.
조용히 하래.
<laughs> 조용히 해요. 디케이드 캐릭터 알아요? 별명, 별명과 반대.
디케이드 별명이 뭐죠?
하겠지?
응.
케이팝.
그거에 반대.
아, 살려내는 건가?
생선? 이거 맞잖아요. 야기 여우들 숭숭숭숭숭.
아니, 그건 순살이잖아.
아, 순살하셨습니다.
<laughs> 재창조하는 느낌이 있어, 세계를.
세 개를?
네.
아,
그럼 네 개는요?
재창조.
신이네. 헐. 나, 나.
약간 타노스의 반대 개념인가?
어?
타노스는 파괴한다 그러면 생성을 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니, 저 다 얘 능력 자체. 왜 뭐.
다른 사람들을 여우로 만 자기 편으로 만든 거예요.
<laughs> 아니, 시끄러워.
마이크 맞지 마. 마이크 맞지 마.
일단 이거 영상을 보기 전에 배경 소리가 중요해서 이거를 이제부터 설명을 드릴 거예요.
노래가 의미심장해요.
뭘 잊지 않아. 지난날에 그 주마등처럼 스쳐가는 좋았던 날들?
자, 이거 좀 봐주시면 돼요.
금연 캠페인이 아니었어.
어, 구미호다.
어.
오, 귀여운데?
헉, 예쁘다.
어머. 음. 최종품 이름이 기츠 나인이에요?
뭔가 화려해졌는데? 변신이?
변신이. 펜신.
어, 이거 노력을 많이 했네, 지지.
아, 생각보다 엄청 하얗진 않네. 사진으로는 엄청 하얘 보였는데.
음, 약간 햇빛, 어.
약간 그리, 그레이, 그레이빛이 약간 도네. 어, 이게 더 나은데?
어? 사진보다 훨씬 낫다.
응.
엄청 오래 걸리네. 약간 거의 세일러문 수준이야.
그니까. 어.
어. 지금 떨어진 게 악당이야?
그럼 저 건물 안에 있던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뭐야? 뭐? 어이, 걸어온다고?
아, 근데 이것도 되게 괜찮아.
저거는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가운데가 좀 마음에 안 든다.
네, 되게, 오, 아주 전지전능한 신이구만.
어. <laughs> 지금 계단을 창조해서 내려온 거야?
오.
뭐야, 문학이야?
액션이 뭔가, 오, 뭔가 괜찮은데 되게?
어, 최근 거라서 그런 것 같아.
뭐야? 와, 드론으로 이렇게 <laughs> 한 바퀴 돌아버리네.
뭐야, 방금 빌딩이 문이 부셔졌는데 다시 붙인 거야?
어, 아까도 이 건물도 그렇게 됐었는데.
뭔가 날렵해졌어, 되게. 원래 이, 이런 액션 아니었는데? 와.
오, 오, 봤어?
되게 막 화려하다. 어.
하도 영웅들이 남한테 피해준다라는 얘기가 많이 있어갖고 뭐 약간 <laughs> 수긍을 한 건가?
갑자기 내가 조용히 해.
파괴 반대여가지고 이렇게 파괴되면 이렇게 다시 만드는 거야.
쟤 저 다리가 왜 없어졌어 갑자기?
오. 땅에 박혔어.
어머!
어머. 가져버리네? 오.
쏜다 쏜다. 저 뭐 나가는 건데?
어, 저 떼는 게 낫다.
어.
붙어있던 게 아니고 그립톡처럼 끼어져 있네.
어머!
오.
마지막에 막혔어.
나,
아, 어머!
쑤셔.
아, 저 때까지 악당은 뭐 하고 있었던 거야?
싸우는 게 멋지진 않다, 별로.
이게 주변의 환경, 이 건물들이 부서지지 않아서 그런 거 아닌가?
달랑 저거 남은 거야? 삶이란 무엇인가?
아! 가져가, 저것도.
어? 얘 걔다.
오징어 게임이다.
헐, 저거 좀 무섭다. 오. 오, 나 소름 돋았어.
뭐야 이게? 이게 아까 이게 없어졌다가 갑자기
파괴 반대니까 이렇게 막 다시, 어, 이렇게
다시 생성이 돼?
グランドエンド完了後、新たな時代でデザイアグランプリが開幕する。仮面ライダーギーツは世界を作り変える創世の力を持っている。
뭐야, 재창조하는 건 안 나와요?
지금 이게 다시 재창조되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아, 된 거예요?
이런 말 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하나도 안 멋있어.
창조시키는 거잖아요, 다시.
뭔가 임팩트 있게 다가오지 않았어요.
아, 근데 수트가 약간 기대한 것만큼 영상에서 막 엄청 멋있게 보이진 않았고 액션이나 씨지나 이런 게 전부 다 화려하고 날렵해져가지고 아, 너무 멋있어.
아, 그래요?
지금 반응은 어때요?
아, 진짜요?
반응이 제일 궁금하다.
진짜 난리 났어요.
난리가 났어요?
그래요?
본 사람들은 효과적이라고 생각하는 게 그 여태까지 나온 스토리 떡밥이랑 최종본 되는 과정이랑 다 담겨 있어가지고 난리 났어요.
어. 오늘 좀 부정적인가? 마인드가?
아니, 둘 다 원래 똑같아, 감성이. 둘 다 똑같았어.
그래요?
아니 싸울 때는 조금 뭐가 그거를 나중에 자기가 이겼을 때 다시 세우면은 모를까. 싸우면서 계속 뭔가 생기고 이러니까 이럴 거면 뭐 굳이 야외에서 싸울 이유가 있나.
아니 그리고 액션이 되게 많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막 이것도 했다가 저것도 했다가 갑자기 꽂았다가 안 꽂히니까 발차기 해가지고.
발차기 해가지고.
아 근데 왜 악당은 가만히 있었는가? 그게 약간
저희 스타일은 아닌 걸로.
내가
감이 좀 떨어지는 걸로. 어쩔 수 없는 게 마음에 안 들어.
그러니까 날렵해 보이지가 않는 느낌?
오히려 저 빌런이 더 날렵해 보이면 날렵해 보일까.
빌런 수트가 더 멋있다 다시.
땅의 액션이 좀 아쉬웠다.
아,
땅이 당하고만 있었어, 너무.
아, 어, 악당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너무 안 해.
어, 너무 아무것도 안 했어.
어쩌면 자기도 이제 마감하고 싶었던 걸 수도 있어.
맞아.
더 이상 이 짓거리 못해, 못해먹겠다 이러면서.
아까 그 다섯 개 공 우르르 나온 거 보셨어요? 얼마나 멋있어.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저거 없었으면 진작에 죽었어.
저게 막 어, 철퇴가 되더만.
아까 제 말처럼 여기서 여우들 우르르 나와가지고 이렇게 싸웠으면.
그래.
약간 좀 다양한 영상미를 원했는데 아쉬웠고 얘는.
음. 근데 마지막에 막 그랬잖아. 망토 그 귀신이 나타나가지고 <laughs> 네가 뭐 세상이 유토피아가 될지 디스토피아가 될지 하면서 막 궁시렁궁시렁하는 거 기분 나쁘고 얄밉긴 한데 약간 그 두려운 느낌?
어. 맞아. 맞아, 맞아.
진짜로 디스토피아가 될 것 같아서.
이걸 통해서 이제 스토리의 후반부를 달리게 되는데 이제 어두워집니다. 이제 이오라이더 보여준 적 있잖아요.
뭐가 어두워져요?
걔 요번에 흑화했어요.
어.
오.
자기 누나 죽어서.
아.
다 가족들이랑 연관이 돼 있네.
그니까 가족들을 자꾸 건드린다?
그니까.
<laughs> 좀 가족 라이더야?
선 넘네. <laughs>
한번 보여달라는 느낌이야.
일단 끝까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뭘 지켜봐.
끝까지 한번 지켜보고 완결 났을 때 다시 한번 돌아오는 걸로.
근데 제발 아 잘못 어, 아, 나, 아, 어, 저럴 줄 알았어, 저럴 줄 알았어.
여기까지.
아, 저럴 줄 알았어.